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폭스바겐 파사트 차량 입고되었고요. 장착한 모델은 이십 씨 모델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트렁크 공간을 백 퍼센트 사용할 수 있게끔 작업을 해드렸고요. 장착 위치는 십사 타이어 위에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고정은 <clears throat> 밴드 갖다 고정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독일의 테사의 폼 테이프를 이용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소금 처리를 해드렸고요. 아웃쪽에도 퓨즈가 내장이 돼 있어서 과전류 과부하 쇼트가 났을 때 퓨즈에서 먼저 끊어지게끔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에코파워팩은 삼백이십 밀리암페어 기준으로 약 육십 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고 충전 시간은 육십 분에서 칠십 분 정도 소요되십니다. 에코파워팩은 현대해상 오억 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 한국 케이씨 인증, 케이엔 사십일 내성 인증, 미국 에프씨씨 인증, 유럽 씨이 인증까지 받은 국내 최고급 배터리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배터리에서 제일 가까운 부분에 에이엔에스 퓨즈를 설치를 해드려서 과전류 과부하 쇼트가 났을 때 퓨즈에서 먼저 끊어지게끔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